그런데 서양 사람 지금 남산에 많이 옵니다. 남산에 많이 오는데 정작 왜 남산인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 보게 되면 사실은 없지만 큰 스타디움을 만들었잖아요. 이게 잠실 경기장을 모델로 한 것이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없지만은 끌어낸 거죠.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보면 그리스에 가면은 수도가 아테네잖아요. 아테네 가면 아크로폴리스라고 있어요. 정말 기가 막히죠, 그 의미는. 그리고 바로 그 밑에는 아고라라는 게 있어요. 아고라는 광장인데, 근데 어디나 그렇듯이 이렇게 아크로폴리스라는 큰 신산이 있으면은 그 밑에는 이렇게 큰 광장이 있는 거죠. 거기서 제사 의례도 이루어지고 우리말은 굿도 펼쳐지게 되고 그다음에 거기서 토론도 이루어지고, 이게 바로 민주광장이라는 뜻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사실은 그것들을 우리가 해석 못하고 있는 거죠. 케데헌의 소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우리 민족의 신앙, 무속, 민속, 그리고 사상 이런 것들을 알려주고요. 그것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의미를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